이거 뭐 해줄까?
사자.
이거 갖고 있어봐. 야.
응.
그거 뭐예요?
따따.
사탕이야? 아빠 까줄까?
응, 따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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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.
아빠가 까줄까요? 자, 아빠 주세요 그럼.
응.
음.
아빠, 따따.
싫어. 이거 안 줄 거야.
응.
안 줘. 안 줘. 알았어, 알았어. 줄게, 줄게. 일어나, 일어나. 이거 줄까요? 이거 줄까? 그럼 노래해봐. 시작. 춤춰봐. 시작. 아빠 사랑해요. 사랑해요 해봐. 아, 그거 하지 말고. 사랑해요. <laughs> 그거 하지 마. 사랑해요. 그거 하지 말라고. 눈 하지 마 그거. 사랑해요. 자, 주세요 해봐. 주세요 해. 주세요.
예.
어, 알았어. 이쁜 짓. 사랑해요. 어, 차렷. 경례. 잘했어요. 아빠 뽀뽀. 음, 잘했어요.